자, 녹화를 시작하고요. 지금부터 레전더리 150제 모자에다가 additional cube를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새로 오신 분들 어서 오시고요. 반갑습니다. 일단은 5세트만 일단 사보도록 할게요. 5세트 뿅. 일단 additional 5세트를 좀 사고요. 아, 그리고 일단 special additional 잠재 스크롤로 발라서 성공을 딱 시켜주고요. 일단 additional이 지금 레어로 떴죠. 우리 올테퍼나 우리 공격력 같은 거 달아주면 됩니다. 일단은 에픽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. 일단은 에픽이 돼야 돼요. 지금 레어인데 일단은 에픽이 돼야 됩니다. 또는 공격력 2줄 같은 거 붙으면 쓸만합니다. 공격력 3줄이면 더 좋겠지만 3줄이 좀 잘 안 나오거든요. 자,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Let's go! 갑니다. 샷! 자, 일단은 에픽이 안 되고 있고요. 견장은 제 견장이 공격력 3줄이 떴었거든요. 공십 한 줄. 꽃보마님 스티커 감사합니다. 어? 씨야! 아, 내가 좆됐다. 아, 좆됐다. 아, 나 미치겠네, 진짜. 와, 아, 미치겠네, 진짜. 아, 일단 녹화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